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어디 보자.
뭐, 뭐, 뭐.
제리 이거 부수지 말고 방 출구에 놔줘. 그렇지. 아, 무기 이를 쭉 이러면 되냐? 아, 오케이 오케이.
똑바로 해.
젠장.
똑바로 하라고 이씨 염라대왕 놈아. <laughs>
응, 이제 뜨거워지면 폭발할지도 몰라. 어.
뭐? 뭔 소리야? 죽는 거 아니, 아니냐? <laughs>
그러니까 빨리 숨을 수 있는 곳으로 가야 해.
그딴 게 어디 있다고?
있었어. 조금 좋긴 해도 튼튼하고 그거 아마 제게 들어갈 정도의 어.
왜? 나 또 나왔냐? <laughs> 아우 씨.
Yes. 뭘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냐? 거기 들어가면 되는 거지. 어, 그래.
아, 왜 됐어?
튀어! 튀라고!
응. 펑.
뻥이요.
아무 소리 안 나는데.
에라이.
<laughs>
아, 그럼 내 자체 효과음. 오케이, 자체 효과음, 자체 효과음. 아!
새끼가 있어. 씨. 내가 아주 효과 알아서 넣을 텐데 이러면은. 나야?
제, 어.
제기랄 뜨거. 이제 나간다? 뭔 폭발이 얼마나 컸길래 이렇게 까매졌냐 전부.
쿨럭쿨럭. 아우.
소리가 안 나요. <laughs> 진짜냐? 소리가 안 나는 겁니까? 그냥 이거 꺼진 거예요. 어이, 살았다고. 이걸로 출구 열리면 빨리 여기 나, 여기서 나가자고. 아유 씨발 코막히네 미치겠네.
탁탁탁탁탁탁탁. 점프, 점프.
겨우 가스 냄새 나는 방에서 나왔네. 그보다 이렇게 빠져나오다니 말이야. 걔네도 생각 못했을걸? 어이, 정신 차려.
어, 나 도움 됐냐? 어?
그거에 뭐 폭발이나 일으키고 완전 날려버렸으니까. 아주 그냥 화끈하게 질려버린 느낌이구만.
어, 그래. 그래, 아니야.
너 아까 그래 했어.
아이씨. 왜, 왜 육인데, 왜 육인데?
한 번 더 나왔어. 아, 읽어야 되지. 어, 여기까지 사실을 뒤지지 마라. 뒤처지진 아닙니까? <laughs> 괜찮기는 개뿔. 말로만 괜찮냐?
이마, 넌 좀 읽으세요. 왜? 맵을 나갔어요? 저기요. 그럼 가자고. 죽으면 곤란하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다고. 니마. 니마.
호호호.
니마.
어호호호호호. 어호.
기록하자 이제. 어? 세이브하자. 정신 차리라고 좀. 이런 상황에서까지 탈출을 하다니 조금은 예상해야. 굉장해. 무슨 소리 못하겠다. 믿었긴 하지만 칭찬해줄게. <clears throat> 서비스도 문도 열어주도록 할까? 얘에서 언제 나가요? 이미 나왔는데 개뿔.
아. 아하.
제기랄 얕보고 있긴.
아. 아.
어이. 이 아픈 먹었을지 모른다고 빨리 따라와봐라.
아.
너 가세요. <laughs> 개느려. 좀 더 빨리 못 걷냐? 어이.
아. 왜?
아니.
왜 갑자기 세 개나 올리는데? 세 개나 있었다고?
어. 아, 나 젠장 이 속도로 언제 가?
안 해! 안 해! 안 한다고!
네가 맞춰 그러면.
안 해!
<laughs> 네가 틀린 것까지 합해서 이런 거잖아. 그렇게 하고 싶지만 말이야. 나 혼자서 길을 찾을 수도 없단 말이야. 도중에 쓰러져서 죽는 거 아니냐?
아하하. 아.
힘내볼게. 뭐가 힘내볼겠냐? 힘내 죽을 놈은 죽어 임마.
아하.
죽는 건 네 소원이겠지만 그러면 내 소원이 그냥 휴지조각 되는 거라고.
아.
그랬었지?
아.
읽으라고 읽으라고 염라대왕.
아, 그러면은 더 힘내야지.
어? 너 대가리는 좋으면서 진짜 인형 같은 소리만 하는 건 대체 뭐냐?
아하, 어떻게 할까? 에헤.
시꺼 임마. 사람이라면 스스로 생각해야지.
에헤.
너 사람이니? <laughs>
아하.
저기요. 너 삼십육 분만 이렇게 멘트 터지면 안 돼요.
아, 조금, 아, 조금만 기다려줘.
<laughs>
어.
어이.
아.
여긴 카메라도 없어. 여기라면 기다려주지. 그러니까 빨리 해.
아.
<laughs> 자고 있으니까 완전 하얘서 더 인형처럼 변했네 이 녀석. 말 잘 듣는 건 좋지만서도 응, 알았어 말하고 무슨 기기냐? 재밌지가 않아. 그보다 왜 나는 이렇게 짜증내고 있는 거냐? 야. <laughs> 아, 나도 아까 그 독이 돌고 있는 건가? 쓸데없는 거 생각해도 소용없지 뭐. 나도 좀 쉴까? 진짜 웬만해서 안 넘기고 싶은데 야. <laughs> 이건 뭐야?
잭의 과거.
어쩔 거예요? 정원에라도 묻어놔야지. 또요? 괜찮아요? 이런 곳에 몇, 돈 몇 푼 주고 버린 아이 따위 누가 보러 와주겠어? 그래도 싫다고요. 썩은 걸 만지긴 그렇잖아요. 왜? 억지 부리긴. 아, 그러고 보니 그 녀석이 살아있던가? 그 녀석 말이야, 화상으로 괴물 같은 모습을 한 아이. 아, 그거요? 살아있어요. <clears throat> 먹을 것도 안 줬는데 어디서 남은 거라도 먹는 걸까 기, 정말 기분 나빠 죽겠다고요. 그럼 그 녀석이 묻으면 되겠군. 내 손을 더럽히고 싶진 않아. 그것도 그러네요. 전에도 해보라고 했거든. 그래서 보니까 조용히 잘 묻더라고. 어머, 진짜요? 딱 좋지 않나? 음식 쓰레기도 없어지고 쓰레기통 악취만 남는 게 좋은 흠이지. 사람 손도 부족하니까 살려두면 괴물도 쓸 수 있다고. 아, 쓸모 있다고. <laughs> 도구 같은 거야. 괴물에게 어울리는 역할이라고. 그렇다면 괜찮겠죠. 그럼 이걸로 문제는 해결됐군. 난 지금부터 영화를 볼 거야. 방해하지 말아줘. 정말이지 또 그 splatter 호러 비디오잖아요. 이 영화가 좋으니까. 멍청이들이 죽는 모습을 보면 기분이 좋거든. 취미도 나쁘셔라. 아이씨.
어.
좀 그만하시겠어요? 전에도 비디오를 틀고 나서 집을 비웠잖아 당신. 어, 입술 바짝 말아.
어, 방해하지 마. 시체 정리해. 근데 내가 아는 노래가 스물한 개가 넘지를 않는데. 아,
뭐야?
아, 일어나서, 어?
아, 아 맞다.
이제 됐냐?
야, 올려야지.
어.
아하, 아, 뭐야.
그럼 가자. 너 때문에 짜증낸 거 봐버렸다고.
어, 그래, 봤대. 짜증난 거. 와, 어, 꺼져.
그러니까 필요 없다고 말했잖아.
아, 진짜.
끈질긴. 어차피 제대로 된 것도 아닌 건 잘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몇 번이나 묻지 마라. 어머나 매정해라. <clears throat> 나를 즐겁게 해줄 도구가 되어줄 수 없는 거네?
그래, 임마, 어?
뭐?
아,
도구는 말이야 당신들을 말하는 거라고? 왜냐면 당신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불쌍해 죽겠거든. 꽤나 이상한 약속을 한 모양이야. 위태로운 듯이 서로를 그냥 압박하고 있을 뿐인 약속이잖아. 서로 목적이 일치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도구처럼 쓸 뿐. 하지만 진짜 도구처럼 그려지는 건 누굴까? 무슨 소리가 그러는 거냐? 어머나 모르겠어? 뭐 됐어. 제인이라 그런 거겠지. 제인스러워서 마음에 들어. 게다가 멍청한 애들 귀엽다고 잭. 그럼 다음 향보를 기사하시길. 아우씨. 안 왔다? 놀래라. 도구. 아, 나 짜증나기 시작했다.
아하,
지금 말 걸지 마라. 가기나 해.
아,
딱 너 상황. <laughs>
음,
왜 그러냐?
목소리 같은 거.
어이, 멈추지 말라고.
아니, 누가 자꾸 뒤에서 거리고 있다고. 어, 또 그런다고. 뭐야, 이거?
왜 그러는데?
아, 사람 손 같은 게 앞에 있는데? 저기,
손? 평생 키워주겠다는 게 이건가? 밟은 것뿐인데 이런 꼴이라니 진짜 심각하구만. 그 녀석이 말하는 키워주겠다는 걸 골랐으니 유머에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되면 쓸 수도 없잖아. 도구 이하라고. 나보다 멍청한 놈도 있는 것 같구만. 어이, 신경 꺼라. 어차피 죽을 거.
닥고닥. 뭐 그러냐?
음, 음. 누군진 모르겠는데 죽여버리고 싶다. 무슨 나 저격으로만 적은 것도 아니고. 아,
가자고. 큰일 아닌 거에 시간 뺏겨버릴 순 없어.
아, 와, 밑에 가시다.
어두워서 보이진 않지만 바닥이 위험해 보이는 건 확실하구만.
근데 진짜 니 거는 누가 봐도 더럽게 안 나오는 단어야.
뭔지 알아야지 내가.
아니, 안 나온다 진짜로.
안녕, 어서와. 잘도 여기까지 왔네. 보이는 것처럼 여긴 떨어지면 꼬맹이처럼 돼서 죽을 거야. 아, 곱창이처럼 돼서 죽을 거야. 라고 말하곤 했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돼. 길이 두 개 있어. 도착 지점 앞에 조금 다른 곳이 있을 뿐이니까 어느 쪽으로 골라도 상관없어. 뭐 어차피 여기 지나가도 형벌은 남아있지만 알지? 어떻게 할래? 어차피 당신들은 두 명이잖아. 슬슬 갈게 정해야지. 당신들의 약속이 웃길 정도로 무의미해 보이는 거 알잖아. 어차피 죽을 거라면 약속이 조금 불경, 불공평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됐어. 어차피 여기선 기, 같은 길을 동시에 갈 수 없을 테니까. 노력해봐. 누가 먼저 형벌을 받을지 기대되는걸? 아유, 제기랄 귀찮은 짓이나 해야 하는구만. 언제까지 여기서 해야 하는 거냐? 아, 짜증난다 짜증나. <laughs> 저기요.
아하, 나도 죽여야 해.
야,
어.
저기요.
아하하.
너는 그것만 생각하고 있냐?
아하하하.
얼굴이 제일 못생긴 그렇다고 애초에 네 녀석이란 한 녀석이 여기서 나가야 죽이든 말든 하지.
에헤. 에헤.
그럼 그때까지 그 인형 같은 얼굴이나 어떻게 보라고. 그리고 계속 죽여달라는 거 묻는 것 좀 하지 마라.
하지만, 어?
약속은 약속인데 말이야. 나한테 계속 명령하지 말라고.
하지만,
예?
하지만이야? 아니었다고 한다. 족 같은 거. 아.
가자.
왜?
어이, 왜 그래?
아, 끊어진다.
어우, 야. 뭐 실패하면 넌 강제 물구나무 서 있겠지. 뭐 던질 리도 없지만 애초에 난 힘조절 같은 거 못한다고.
안 할 거야. 아, 안 맞춰.
야.
안 맞춰. 안 맞춰. 그냥 안 맞춰, 이씨.
아, 예.
아, 그냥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안 맞춰. 맞추면 두 배씩 늘어나는데 안 맞춰. 끝. 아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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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올라가자. 그래, 올라가. 그렇지, 올라왔다. 우, 잘했어요.
어, 그래. 그냥 안 맞추는 편이 편하겠다. 음, 동료 부르자, 동료. 동, 동료 한, 동료만 한 서른 개 불러야 되겠다. 어, 어, 일단 니도 올리고, 어,
나 뭐 뭐지 도대체. <laughs> 얘는 방식을 해야겠는데.
아하하. 와, 주사기다. 야, 임마, 말해. 아하. 주사기 한번 봐야지. 진짜다. 어, 약, 약 같은 거 들어있네. 아, 알았어. 빨리 꺼져, 마리나에. 아, 그래, 둘 다 있어. 뭐, 임마, 어? 어쩌라고. 야, 어, 언, 언, 언제 제대로 된. 그래, 어, 그럼 뭐 어쩌라고? 누가 봐도, 어, 누가 봐도 레이첼 게 비타민이잖아.
어떻게 알아?
딱 봐도, 어? 비타민 노란색, 독은 초록색. 오케이. 아, 내가 전현을 죽이겠어. 아, 알았다고. 비타민이니까 한 놈이 다 맞으면 되겠네.